1.
나이스 포.
1 멀어요. 1 들어왔어.
1 멀어. 1 들어온다.
컷. 6 6 6 6 6 6 6.
6 컷.
컷. 2.
4 4 4 4. 아, 오케이. 2.
4.4. 아,
괜찮아 괜찮아. 2 2 컷. 3 3 3 3 3 3 3 3 3. 6 일어났다. 컷. 5 바꿔봐. 5 바꿔봐. 4.
나 방어야.
나이스.
그거 실수로 안.
3. 컷. 1 1 1 1 1 1.
굴러 굴러 다 굴러 다 굴러.
어, 오케이.
5 1 1 1 굴러.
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 5 가봐. 5 가봐. 5 가봐.
어, 어, 치우자.
속주야. 나 속주. 어.
치우자.
사영절 사영절.
이가
2번 2번 2번.
2. 컷.
2컷. 네.
다 진막 빠졌어.
죽었어.
3도 빠졌어.
죽었어요.
3도.
6.
나이스. 가자. 5.
나이스 포. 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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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
6 6 6 6 6 6.
오케이.
지금 1. 지금 1. 지금 1. 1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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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6.
어, 나야 나야 나야. 2 2.
6 가봐. 6 가봐. 6 가봐. 6 한대. 6 한대.
6까지.
나야 나야 나야.
너무 멀리.
6컷.
6 다음에 6 다음에 2.
2 2 2 2.
버텨야 돼.
6 회피예요. 6 2 회피.
어. 나 2 까가야 할게. 컷.
저 지금 아, 이거 다시 못 오는
3 3 3 3 3 3.
치우 일어났어. 치우 일어났어.
3 3 3 3 3 3 3 6 3 6 3 6.
6 보는 중. 6 뛰어.
소부해.
3 3 딸이야. 3 딸이야.
6컷.
오케이.
아, 근데 1번 그 안 들어가겠다.
3 한 대. 6, 6, 6. 컷. 4.
나 멀다. 멀어서 안 들어왔어요.
나 좀만 돌아.
4 가봐. 4 가봐. 4 가봐.
4 4 4 4.
아, 죽었다.
4 한 대. 4 한 대. 4 한 대.
해봐 해봐. 괜찮아. 밀어 밀어 밀어.
됐다. 됐다.
4 한 대야. 5.
아, 다행이다.
좋았다. 어, 우리 로보 소부해주고. 가자. 3.
렐렐렐렐렐.
이즉 이즉
1.
1 들어온다.
나.
한번 끊었어.
끊었어. 1번 끊었어.
1 밀어. 1 밀어. 1 밀어야 돼. 밀어야 돼. 밀어야 돼.
치우자.
안 밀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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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2.
야, 풀었어.
치우자 치우자 치우자.
2 2 2 2.
나 이제 풀리거든.
아, 안 되겠다.
버텨봐.
아, 나 저 죽어요?
방금 스포까지 다자 다자 다자. 아, 잠깐만.
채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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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팅.
찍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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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
아.
2 2 한 대. 2 버려. 6 가봐. 6 가봐.
오케이 오케이.
6 가봐. 6 가봐.
굴러. 6 봐요. 6. 6 봐야 돼.
나이스.
6.
6 봐야 돼.
뛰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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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 버려. 3 3 3 3 3 3 3 3.
나야 나야. 아,
나.
3 3 3 3.
버텨야 돼.
아이고.
버텨야 돼.
3 3 해봐. 3 해봐.
되나?
전방이야. 아,
안 되나?
대박이다.
어, 버려. 아, 이걸 지네.
다네.
아, 겨우 간대 이거 지금.
아, 이거 우리 방금 균돌판이었어? 3, 2, 1, 5.
안 스포.
6.
6 6 6 6 6.
굴른다 굴른다. 다 굴러. 치우 봐.
1 1 1 1 1 1 1.
야, 나 걸려.
다시 굴려. 다시 굴려.
1 컷.
됐어. 쟤네 일단 다 죽었어. 1
2 봐야 돼. 2 봐야 돼. 2 봐야 돼.
어, 지금 다 굴러.
6번 일어났어,
6 봐야 돼. 6 봐야 돼. 6 봐야 돼.
일어났다.
6 일어났어.
유경절 유경절 유경절.
오케이. 2 볼게. 2. 2 보자.
오케이.
들어갔어요?
침묵이야. 침묵.
2컷 3 3
2컷.
3.
아, 나 죽었어. 나 좀 찍어줘.
3번 끝까지.
치우자, 치우자, 치우자.
5 찍었어.
4번 봐. 4번.
4.
나 좀만 돌아.
나 5 갈게.
4.
6번 왔어.
6, 6, 6.
6번 왔어.
그냥 4 가요.
아, 네.
4컷. 6.
나이스.
나이스.
나 소생 없다.
저도.
얘 대역 쓸 거야.
진짜, 진짜.
진짜. 가요.
1, 1, 1, 1, 1.
1.
저 발목, 발목 좀, 발목 좀, 발목.
어, 1, 1, 1.
1.
끝까지. 1.
공절한다. 못 끊어.
어, 나도 못 끊어.
아, 나
풀었어?
3, 4 불러, 3, 4 불러, 3, 4 불러.
2 2 2 2.
이 끝까지, 끝까지.
2 갈게.
아, 나 터졌다. 아, 치유를 못 봤어.
나. 2 가는 중이야?
가고 있어요.
강중 강중. 2 한 대, 2 한 대, 2 한 대.
다 굴렀어. 아,
아, 나 죽었어.
6, 6, 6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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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.
6 6 6 6 6 6.
나 좀 찍어주면 좋아.
6 컷. 3 3 3 3 3. 찍어줘. 도도 찍어줘. 도도 찍어줘.
너도 어딨어?
나 이거
어딨어?
채팅 쳐, 채팅 쳐.
3 2 1 5.
안
1.
집 들어갔어, 들어갔음, 들어갔음.
1 끝까지, 1 끝까지.
폭이야?
6 갈게, 6 갈게, 6 갈게. 가봐. 안에 거 이제 내가 혼자 갈게. 6.
침묵 좀, 침묵 좀.
오케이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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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나 사요.
2번.
나 사고
2번 봐, 2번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침묵이 딱 풀렸어.
아, 나.
6 봐줘 지금. 6 봐줘 지금.
6 봐줘, 6 봐줘.
6 봐줘.
어.
6 충이 없어.
나 돌아, 나 돌아, 나 돌아.
6 2 6 2 6 2 2 2 2 한 대야.
6컷.
컷. 3 4 3 4 3 4.
4, 4, 4. 3, 3.
나 방어야.
나 좀만.
어, 4 바꿔요.
오케이.
4 바꿔. 4 바꿔. 4 바꿔.
사스턴.
6, 6, 6, 6, 6.
나
6 가는 중.
6 일어났어.
못한다.
6. 6 가봐. 6 가봐.
아, 또
사영절.
가고 있어.
침묵. 나 또 침묵이야.
아이씨.
어.
나 가고 있어.
6.
아니, 와, 아, 이씨.
밀어줘. 6 5 5 5 5 5.
아,
해봐, 해봐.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바로 나한테 붙었어.
5 5 5
침묵, 침묵, 침묵.
5 5 3 4 5 3 4. 다시 와. 다시 와. 다시 와.
뒤에 2번 온다.
어, 다시 갈게.
어.
다시 갈게.
어. 3 3 3 컷. 2
4, 4, 4, 4. 아, 한 번만.
2가 2가 2 가면 이겨. 2 가면 이겨.
예. 가는 중.
어, 이따, 이 가면 이기겠다. 어, 나이스.
컷. 4 4.
나 갈게.
애들 왔어. 1번 가.
어, 4. 1번 오는 거 보면 돼.
아, 도망가네. 버려.
갈 듯 다시.
아, 버려, 버려.
컷. 자.
스톱. 나야, 나야, 나야.
6. 6 끝까지.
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 아,
6 6 6 6만 6만.
풀었어, 풀었어.
나
아, 수폭을 못 풀었어.
6, 6.
공절 빠졌다.
6만 6만 컷.
6컷.
공절 빠졌다.
어, 2 2 2 2 2 2 2.
4. 공절 빠졌다.
나 와.
나 지금 자고 있어.
어.
풀려, 이제.
어, 2 뛰었어.
2번, 2번, 2번.
뛰었어. 컷. 3 3 3 3 3.
어. 나 돌아. 나 죽어, 이제.
아씨.
나 집 절망이야.
1, 1, 1, 1, 1, 1.
3 컷. 1 1 1 1. 컷. 4 5 4 5 4 5. 오리님이야.
응.
네.
4 발목 잡아놨거든. 그냥 돌면 돼요.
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 가자. 3.
1집 들어갔어.
1
나 죽변, 나 죽변.
다 굴러. 아.
6 6 6 6 6 6 6.
아, 이런.
나 죽변이야.
1번 지금 1번 1번 가봐 1 가봐 1 바까 1 바까 1 바까.
찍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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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줘.
나 찍은 거 없어?
6 6 가. 6층에 없다. 6층에 없다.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6 소부 좀.
소부한다 소부한다.
6만 따면 돼. 6만 따면.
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
나무야?
6 끝까지 6 끝까지.
나이스.
2 안 굴러, 2 안 굴러, 2 안 굴러.
6 끝까지.
6 다음에 6 6 2.
6 2 6 2 6 2. 나이스 발목. 4, 5 가요.
아니야.
캐니 죽지 마. 캐니 죽지 마.
나이스.
6.
안멜 스포, 안멜 스포.
컷 1.
굴른다, 굴른다.
나 스폭이야.
뛰었어 뛰었어 뛰었어. 2 2 2.
3매즈, 3매즈.
4.
오영절.
4가, 4가. 4 5 4 5.
나이스.
나 3 깔게.
와, 뭐야? 우리 검공호. 맞어.
가자. 5 3
렐렐렐렐레.
1
렐렐렐 끝났어.
1
렐렐렐렐.
1 1
16
오케이.
6 6 6 6 6.
아.
소부한다.
소부 들어갔어. 소부 들어갔어.
소부, 소부.
들어갔어. 1 소부 들어갔다.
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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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2 1 1 1 1 1 1. 컷 2 2 2.
나야, 나야.
애들 굴렀다. 3 4.
3 3 3 3 3 3 발목이야 발목.
네.
다 가요 4. 따로 가. 어? 개새끼 쌍수 쌍수 쌍수.
<laughs>
어? <laughs> 오케이.
안멜 스포.
1 1 끝까지.
렐렐렐렐.
6 7 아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
나이스.
하나, 6.
2 해봐. 나 2 갈게.
사영절, 사영절, 사영절.
아, 다, 끝나. 4 진막이다.
나이스.
2 컷.
3번은
3 가자. 3.
6 6 6 6.
6
3 갔다. 3 갔다가 3 한 대야. 3 한 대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컷. 4.
아유. 소부.
쌍수 쌍수. 3 캔 예.
간다.
5.
3. 렐렐렐렐. 렐렐렐렐. 16 16 16.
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
나이스.
나 풀어줘. 나이스.
1 가자, 1 가자.
6번 갈까? 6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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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버려. 1 공절 빠졌어.
1 가자, 1, 오케이 6 가자 6.
1 공절 빠졌어. 1 공절.
오영절, 오영절.
이게 정령이다. 어?
어디 공파 정령을 데리고 와. 건방지게. 길이 또 찼다.
아, 다 안 죽었구나.
야, 활빵 할게. 5번.
안멜 스포? 나야, 나야, 나야. 나 스포 써, 스포 빠져.
격수 굴러, 격수 굴러.
나 스폭이야.
잠깐만, 나
다 굴렀다, 다 굴렀다, 다 굴렀다.
괜찮아, 괜찮아. 6 컷.
한 방.
2,
2, 2, 2부터, 2부터, 2부터. 1 공전 있다.
2컷.
1 들어왔어. 1 들어왔어.
공절.
컷.
3 3 3.
3, 3, 3, 3.
3.
3 한 대.
오케이.
4, 4.
아, 죽었다.
괜찮아, 괜찮아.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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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번?
어?
5번 5번 검상들 사이에 걸렸는데.
5번이 죽었네.
렐렐렐렐.
1층 날렸어.
1, 1, 1, 1.
와,
저 찍어줘요?
1, 1, 1.
찍어.
나 나무야.
죽었네.
오도 계속 오도. 말.
1, 1, 1, 1, 1 계속 1 계속.
나무야, 나무, 나무, 나무.
아, 이거 안 됐다.
나 수면이야, 계속.
씨발 뭐야?
뭐야? 아, 근데 이거 내가 분파가 살짝 느렸어.
와.
근데 뭐 2, 1, 고.
넥스트. 다 잔다 그냥. 111.
6번도
나도 잔다.
다 굴러, 다 굴러, 다 굴러.
6번도 잡아. 나이스.
3, 4, 3, 4, 안 굴러.
6부터 6부터 6. 6 1 6 1.
다 풀었어. 아, 스포 풀었어.
1 1 바로 옆에. 1 바로 옆에.
나 죽었어. 나
사형절, 사형절, 사형절.
오케이, 3회지, 3회지. 아, 오케이.
끝났어.
1번 끝까지 봐야 돼.
1컷 1컷 2 2 2
3, 3.
2번 봐줘.
3 3 3 3 3 5.
나 침묵이야.
그래, 끝났어.
씀.
네, 수고하세요.
그렇습니다.
이거요.
아싸, 그럼 4편.
근데 점수.